튜브 튜브 튜브링. 튜브링 안 보인다. 튜브 튜브 튜브링 노래를 한다. 튜브링 <laughs> 튜브링 다 모여서 보고 있어?
나 여기서 보고 있어. 응.
튜브 튜브 튜브링 모자를 썼네. 튜브 튜브 튜브링. <laughs> 아, 튜브링.
네.
안녕하세요 여러분. 튜브링과 함께 나의 작업실 읍니다. 튜브링
나 라이브 이거 처음 봐.
튜브링 튜브링과 함께 작업실에서 작업하기 전에 <laughs> 라이브 켰네.
북극곰 닮았대.
응?
나 북극곰 닮았대. 아니, 북극곰을 보셨나봐.
북극곰을 닮았네. 튜브링 얼굴 북극곰을 닮았네. <laughs> 아, <clears throat> 그러면 한번 작업을 시작을 해볼까요?
이렇게 끄는 거야?
오, 끝입니다. <laughs> 그치요? 그러면 좋은 밤 되세요.